안녕하십니까, 동욱바이크의 동욱입니다. 자, 오늘은 친구가 자전거를 샀다고 해가지고 한번 친구 자전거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자전거 소개는 어, 친구가 해, 해줄 겁니다.
자, 이쪽을 보시죠. 일단 고스트 카토 세븐이라고 써 있습니다. 자, 이 모델의 이름은 카토 세븐이고요. 레버를 보시면은 일단 데오레입니다. 기본적으로. 근데 허브도 데오레인데요. 네, 허브 데오레 맞죠? 자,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전부 엑스티가 돼 있어요. 엑스티입니다. 에스알엑스도 아니고 엑스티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일단 브레이크는 시마노사의 그 브레이크고요. 디스크 유압 당연한 거지만 디스크 브레이크입니다. 자, 그리고 일단 샥은 락샥 회사의 에어샥이에요. 여기 락샥 딱 보이시죠? 이렇게 락샥. 그리고 일단 림은 고스트 순정림이고요. 이렇게 고스트 딱 써있고 알렉스 림이 안 써있는 걸 보면 알렉스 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타이어는 슈발베 회사 걸 사용했고요.
네.
네, 뭐 그리고 고스트 순정 안장에 나머지 평페달을 사용했고요. 자, 샥은 백이십 밀리미터입니다. 이 hardtail 치고는 좀 긴 것 같은데, 네, 이상 자전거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First things third, send a prayer to the ones up above. All the hate that you've heard has turned your spirit to a dove. Oh, ooh, your spirit up above.